다시 말씀드릴게요. 8대. 자, 생각보다 빨라질 수 있습니다. 그 이유가 있어요. 네, 안녕하십니까. 모델 S와 모델 3를 운용하는 노이비입니다. 아우, 지금 이제 아침 일어나자마자 영상 촬영을 해서 얼굴이 좀 부어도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요 근래 제가 파악한 테슬라 코리아에 관련된 소식들을 비밀스럽게 전달해드리고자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즉, 2020년 1월 19일, 오늘 1월 19일인가요? 1월 19일 기준 테슬라 코리아에 관련된 소식 몇 가지를 안내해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소식, 테슬라 서비스센터 추가 오픈일은 미리 말씀드립니다. 이는 테슬라의 목표입니다. 목표는 변경될 수 있죠. 그런데 분명히 제가 지금 이 말씀드리는 시기를 참고하시는 것은 분명히 도움되실 겁니다. 현재 테슬라 서비스센터는 우리나라의 강서와 분당 이게 두 곳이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 분당은 동네 카센터 수준의 경정비만 이루어지고 있고요. 대부분의 작업은 강서에서만 이루어지고 있죠. 혹시 분당 서비스센터를 가보시면 알겠지만 동네에서 진짜 작은 규모의 블루핸즈만 합니다. 알죠? 파란 손. 알죠? 파란 손. 블루핸즈만 합니다. 거짓말 하나도 안 보태서요. 다소 어이없게도 말이죠. 가보면 진짜 뭐야 이럴 겁니다. 진짜 어이없다. 네. 근데 이 분당 서비스센터도 머지않아서 확장 오픈을 할 겁니다. 6월 말 오픈 계획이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많이 기다리시는 부산 서비스센터 있죠. 어떻게 진행될까? 요즘 테슬라가 진짜 부산에 좀 공을 많이 들이는 것 같습니다. 워낙 부산 사람들이 통도 크고, 그 다음에 또 이제 부산 슈퍼차저도 많고 이런 걸 보니까 제 생각에는 부산 분들의 그 실질적인 그 수요가 많다고 파악을 했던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또 우리나라 제2의 도시이기도 하니까 당연히 있어야겠죠. 놀라지 마십시오. 4월 말 오픈 계획입니다. 네. 두 번째, 테슬라 로너카 제도. 테슬라 로너카 제도는 최근 일련의 사건으로 인해서 진짜로 없어질 뻔했습니다. 네. 사실 이 로너카 제도가 운영됐을 때 생겼던 이 자동차 정비의 잘못은 명백한 테슬라의 잘못이었죠. 어떻게 보면 굉장한 규모의 잘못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사실 이 테슬라 입장에서는 이 로너카 제도를 운영해야만 하는 이유가 없어요. 이걸 뭐 강제하는 무슨 곳이 있는 것도 아니고, 초기부터 테슬라에서 고객들한테 제공한 서비스였던 건 사실이잖아요, 사실. 그죠? 이렇게 뭐 차 수리한다고 로너카 주는 회사는 저는 뭐 많지 않겠죠. 여튼 이로 인해서 야기되는 문제, 그것 때문에 차라리 로너카 제도를 점차 없애자라는 것이 내부의 검토가 분명히 있었습니다. 근데 사실 이게요, 진짜 아이러니하게도 실제 그 업무를 하시는 분들, 고객을 대하시는 분들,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신경질을 내고 가장 많이 화를 내는 그 분들 있잖아요. 사실 그런 분들은 윗선이 아니죠. 그 아랫선이죠, 아랫선. 그죠? 그런 분들의 <clears throat> 의견이 반영돼서 로너카 제도를 존속하기로 했어요. 테슬라 고객들의 그 불만을 달래는데 로너카 제도가 나름 효과적이라고 판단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하나 더 꿀정보. 모델3 로너카도 곧 추가됩니다. 그것도 무려 8대. 8대. 기대하세요. 한동안 로너카가 부족한 사례는 줄어들 것 같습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8대. 네, 그렇습니다. 세 번째, 테슬라 코리아 직원들이 모델3를 구매하면 얻는 혜택은? 이건 그냥 뭐 격가지 정보이시고 어떻게 보면 그냥 상식일 수도 있겠죠. 사실 자동차 회사 직원들은 그 할인이 적용된 그 일명 직원가로 차를 구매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게 일종의 뭐 직원 복지인 것이죠. 그죠? 여러분의 지인 건너 건너에서 그 현대 기아차를 직원가로 구매했다는 소식은 종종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럼 테슬라에서는 직원들에게 어떤 혜택을 줄까요? 테슬라 코리아 직원들이 자기 그 회사, 자사의 테슬라의 차를 구매할 때 얻는 이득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빠른 출고, 그죠? 두 번째는 FSD <clears throat> 무료 적용.
근데 최근 이 혜택 중에서 하나가 변동이 생겼습니다. 바로 FSD 무료 적용인데요. 모두 다는 아니고요. 모델 3 스탠다드 레인지 플러스 스플 아시죠? 제 차 그죠? 모델 3 스플만 FSD 무료 적용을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고객 자사 직원한테도 야 롱레인지나 퍼포 사 뭐 이런다는 거죠, 그죠? 여러분 스플은 직원 할인도 없어요. 스플이 진짜 진정한 혜자입니다, 여러분. 알았죠? 가성비 갑의 모델3 스플 진짜 최고의 경제적인 선택입니다. 이것도 없어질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얼마나 경제적이면 직원 혜택도 안 주겠어요, 그죠? 다음 네 번째, 모델3 가격 인상. 사실 모델3 가격 인상은 계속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제가 좀 최근 민망하긴 했는데, 제가 얼마 전 유튜브 채널 안에다가 커뮤니티 기능 안에다가 가격 인상에 대한 예정이 있을 거라고 제가 써놓은 것이 있었어요. 그때는 나름대로 구체적으로 날짜까지 제가 또 소문을 내서 소문을 저 들은 거죠. 결과적으로 소문의 가격 인상이 16일이 지나면 오른다 했었는데 아직까지 가격은 그대로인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테슬라 코리아에서도 모델3 예약을 시작한 지 얼마 안 지난 시점에서 130만 원을 갑자기 인상했던 것이 있었잖아요. 그 인상했던 그 경험 때문에 꽤나 이것이 부담으로 작용했다고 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이 모든 가격 인상을 테슬라 코리아가 하는 게 아니에요. 많은 분들이 테슬라 코리아 본사가 짝짝꿍이라서 가격을 막 올린다 얘기하는데, 그래서 기스가 가격 인상한다고 하는데, 솔직하게 얘기하면 테슬라 코리아는 이런 권한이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사전에 아는 사람이 있다고 한들 알 수 있겠죠? 중국의 사장님? 근데 사실 진짜 모르는 사람들은 몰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과 소통하시는 분들은 잘 몰랐다 이 말씀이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다시 말씀드리면 가격 인상은 본사에서 결정한다는 거. 그리고 미국 가격은 작년 말 주행 가능 거리 개선, 여러 가지 옵션 향상들과, 성능 향상들과 함께 500달러 인상된 적이 있었는데, 언제든 가격 인상할 수 있다. 그것 때문에 우리나라는 그게 반영이 안 됐어요. 가격 인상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중요한 거, 가격은 인상할 수도 있고 인하할 수도 있어요. 인하했는데 인하폭만큼 할인이 안 되면, 할인 적용 안 해준다면 출고 전까지 취소하세요 그냥. 그쵸? 문제는 인상인데, 인상에도 계약을 건 시점이 가격 그 시점에 가격이 적용되니까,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릴게요. 문제는 인상인데 인상에도 계약을 걸었던 그 시점 가격이 적용되니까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은 얼른 계약하시기를 제가 권합니다. 사실 말씀드리죠. 빠른 순번, 그게 제가 가장 빠른 출고를 앞당기는 방법인데, 사실 이제는 이것도 어차피 지금 구매해봤자 이 얘기 제가 이따 할게요. 자, 다음. 자, 현재 계약하면 출고일은 언제일까요? 이게 지금 제가 말씀드리려고 했던 겁니다. 다섯 번째. 짧게 말씀드립니다. 모델 S, 모델 3, 모델 X 모두 현 시점 계약하면 올해 상반기 중에 출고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단 지역 보조금을 받으시는 경우 소속 그 지자체의 보조금 형편에 따라서 시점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 이런 면에서 모델 X는 좀 자유롭겠죠, 그죠? 왜냐면 모델 X는 보조금이 없으니까요. 모델 X, 이거 모델 XT예요, 여러분. 이거 모델 XT. 이거 미국 갔다 왔던 처제가 사준 겁니다. 이거 협찬받은 거 아니에요, 알았죠? 자, 다음에 하나 더. 이제는 19인치 화이트 옵션 계약해도 되냐? 이 말도 좀 제가 이제 드려야겠죠. 네, 해도 됩니다. 이제 우리나라에도 그 물량 들어옵니다. 근데 어쨌든 중요한 것은 이 물량이 굉장히 제한적이기 때문에, 다만 지금까지처럼 계약 순번대로 연락하다가 빠른 출고로 인해서 옵션 변경을 권하는 전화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게 화면 보면서 머리를 만지면 반대로 만져. <laughs> 네, 어쨌든 옵션 변경을 권할 수 있습니다. 그것만 알아두시면 되고요. 구매하시려면 구매하세요. 옛날처럼 뭐 검은색을 빠른 출고를 위해서 받는다 뭐 이런 건 아니에요, 여러분들. 다음, 모델 Y 한국 출시일은? 자, 여러분, 사실 이게 여러분들한테 좀 어떻게 보면 가장 궁금하신 점이 아닐까 싶은데요. 어쨌든 저는 미리 말씀드리면 이것은 예상이에요. 그죠? 달라질 수도 있는 것이고요. 다만 이 테슬라 내부에서, 제가 테슬라 코리아 내부에서 들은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전달해야 되는 겁니다. 뭐 제가 드리는 소식 나름 그래도 여태까지 신빙성이 있었죠. 자, 생각보다 빨라질 수 있습니다. 그 이유가 있어요. 저는 여러분 괜히 이유 없이 막 방송으로 막 내보내고 그러진 않아요. 그죠? 뭐 노이비톡에서 내 피셜인 것 같아요 이렇게 쓴 적 있지만 이유 없이 말씀드리지 않죠. 모델3, 테슬라 모델 3가 한국에서 진짜 많이 팔렸어요. 이게 많이 팔렸다는 게 여러분 생각에서 야, 무슨 우리나라가 많이 팔렸냐, 기껏해야 1500대밖에 못 팔았는데 알지 모르겠지만, 아니에요 여러분들. 테슬라 모델 3가 뭐 다른 나라보다 많이 팔렸느냐, 지금 이걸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테슬라 코리아의 실적이 가파르게 상승했다는 게 중요한 겁니다. 본사에서도 한국에 들어오는 물량을 더 많이 확보하는 추세예요. 여러분 아시잖아요. 모델 3도 지금 막 들어오는 거. 뭐 배 2대가 들어온다는 말도 있고, 저보다 더 잘 아시죠 요즘에는. 그죠? 그런 소식들을. 근데 이거 정말입니다. 올해 연말과 내년 초 조심스럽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어디서요?
테슬라 코리아에서 직원들이, 그죠? 근데 노파심에 하나 더 여러분, 모델 3 오너들 중에서 그냥 모델 Y로 갈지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으시죠. 이건 제 생각에는요, 그 모델 3와 모델 Y가 소나타냐 산타페냐, 저는 이런 고민이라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세단이 좋으면 모델 3로 가시고요, SUV가 좋으면 모델 Y로 가십시오. 이상하게 테슬라를 타시는 분들은 신제품을 좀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모델 Y, 모델 Y가 더 새로운 그 기능 더 개선되고, 그게 아니에요. 사실은 모델 3와 모델 Y는 아예 차의 그 종이 다른 겁니다. 세단과 SUV. 그러니까 무엇이 자기의 니즈에 맞는지는 자신이 결정하셔야 돼요. 가끔씩 저한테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있어요. 여러분 모델 Y 뭐 언제 나옵니까? 뭐 이런 거는 저도 저 잘 모르겠습니다. 뭐 언제쯤 나오지 않을까요? 예상하겠지만은 그게 아니라 모델 3와 모델 Y 중에 뭘 사야 되나요? 그건 저한테 물어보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이 제일 잘 알아요. 여러분들이 제일 잘 아시고 여러분들이 모르시면 더 잘 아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아내. 네, 아시겠죠? 자, 그래서 둘은 엄연히 다른 차라는 것이죠. 사실 노이비는 세단이 더 좋아요. 진짜예요. 근데 제가 실제로 구매한 차들은 여태까지는 한 번도 SUV가 없었습니다. 다 세단이었어요. 근데 그 모델 X는 참 땡기더라고요. 이게 그 모델 X가 SUV라서 그러냐, SUV라서 그러냐, 그건 아니에요. 사실 모델 Y, X가 끌리는 가장 큰 이유는 팔콘윙 때문에 그런다. 팔콘윙. 알죠? 이렇게 올라가. 네. 이렇게 올라가는 거 아시죠? 이렇게 올라가는 거. 자, 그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모델 Y는 팔콘윙 없습니다. 아시겠죠? 자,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고 이상 모델 S와 모델 3의 오너 노이비였습니다.